전 여기 입꼬리하고 입술 필러 맞았어요. 낮엔 너무너무 저도 사실 맞고 되게 만족스럽고 좋았거든요. 근데 밤이 되잖아요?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 이게 막 밤에는 얘가 막 뭉쳐요. 이렇게 막 뭉치고 막 이게 무슨 바늘로 막 찌르는 것 같아요. 콕콕콕 막. 예뻐 보니까 낮에는 맞고 싶은데 밤만 되면 너무 아프니까 결정을 못하겠어요. 이거 그냥 계속 맞아도 되는건가요? 이거 도대체?
윤 기자입니다. 인별그램의 핵인싸들이 도톰한 입술 자랑을 하면서 유행하고 있는 입술 필러. 그런데 말입니다. 밤에 뭉치고 붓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원장님, 이것도 부작용의 하나입니까?
부작용의 하나입니다. 필러를 넣어서 뭉치는 경우는 두 가지 원인이 있어요. 원래 이제 필러를 넣으면은 필러 부위에 만약에 균들이 들어가면 그 균들은 잘 안 없어지거든요. 왜냐하면은 필러가 동굴 같은 역할을 해서 실질적으로 백혈구가 와서 그 염증이 생기거나 균이 있는 거를 공격을 해서 그 균을 없애야 되는데, 필러가 보호막을 해주는 경우 그 염증이 계속 생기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그렇게 염증이 생기는 경우 한 가지 있고, 또 한 가지는 필러 자체의 문제. 필러가 안 녹는 필러이거나 아니면 조금 저가 필러라서 필러 자체 문제로 결절이 생기는 경우, 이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문제가 생겼을 때는 녹이는 주사를 놓고 항생제 치료를 같이 하면 대부분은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시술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해결이 되는데, 이제 녹이는 주사를 했는데도 안 녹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딱딱하고 튀어 올라오고 뭉침 현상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레이저로 녹이는 시술을 하여 그거를 제거해 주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
그럼 혹시 원장님이 선호하는 필러 브랜드가 있을까요?
나온 지 오래되고 안전한 게 5년, 적어도 2, 3년 이상 입증된 걸 많이 씁니다. 그래서 휴젤에서 나온 더치라는 필러를 쓰기도 하고, 이제는 LG에서 나온 이브아르 제품을 쓰기도 하고, 대웅에서 나온 지라는 <laughs> 필러를 쓰기도 합니다. 필러 브랜드도 중요하지만 안 녹는 필러는 시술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안 녹는 필러는 잘못 시술을 하면 그게 나중에 후유증을 남길 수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딱딱하게 만드는 결절이라든지 염증을 반복적으로 생겼을 때 처치가 굉장히 곤란한 경우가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그거 한 번 시술을 해서 평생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절대 평생, 평생 똑같은 모양을 유지하고 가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녹는 필러는 될 수 있는 대로 권유하지 않고 시술 안 하는 것이 좋고, 브랜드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긴 있지만 너무 저급한 거 있잖아요. 옛날에 brand name을 말하면 큐라고 있었는데 녹는 필러지만 저가로 만들다 보니까 거기에 불순물도 많고 가교제라고 필러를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해주는 그런 성분들이 너무 저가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결절을 만들어서 굉장히 많은 문제를 만들었거든요.
그럼 입술 필러를 맞다가 안 맞으면 쪼글쪼글해지는 걸까요?
원래 쪼글쪼글한 입술이었는데 필러를 맞아서 팽팽해졌지만 그게 다시 녹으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쪼글쪼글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입술 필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있듯이 싼 것만 고집하다가 더 큰 부작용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습니다. 이상 필러 수첩이었습니다.